뭐라고 이게?
평균을 물어보는 문제.
평균 물어보고 있어. 자, 확률변수 x가 이항분포를 따르면은 평균은 어떻게 구했었어? NP 곱했었지. 그 다음에 분산은 NPQ라고 나오는데 Q는 1-P니까 그냥 1-P라고 그대로 갖다 쓰도록 하자. 그 다음 x제곱의 평균이 들어있다. 이건 뭐야? 왜 갑자기 조용해지는 거야? <laughs> 자, 분산 구하는 방법에서 분산은 제곱의 평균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이었으니까 얘를 이용해서 일단 정리를 먼저 해놓고 나서 볼까? 요것만 이항해주면 될 테니까 이렇게 만들어지겠지. 자, 여기다 그대로 집어 넣어주면은 분산, 얘는 색깔을 좀 바꿔서, 자, 분산 플러스 평균의 제곱 마이너스 평균, 얘는 8이다. 이렇게 하나 나왔겠다. 자, 얘는 요 그대로 집어 넣어주면 어떻게 되니? NP의 1-P 플러스 제곱이니까 n제곱 p제곱 np의 제곱이라고 쓸게. 일단 마이너스 np. 자, np, np, np 다 묶어버린다. np로 묶어버리면은 남는 거 1-p에 플러스 여기서 np 그 다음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지? 그럼 1 마이너스 1은 없어지고 p로 묶으면 어떻게 되냐면은 np 제곱에 뭐 남니? n-1 이렇게 남어. 8이다 이렇게 되겠다. 자, 다음 두 번째 요거 확률 갖다 계산해보자. 이항분포를 따른다. n번 시행에 대해서 일어날 확률이 p인데 0번 일어날 확률을 구하라 그러면은, 자, 0번 발생하는 횟수, 0번 발생하는 확률이면은 n번 시행 중에 0번, p가 0번 일어나면은 1-p는 n번 일어나야 되겠지. nc0이 1이었잖아. p 0제곱도 1이고 그냥 1-p의 n제곱 이렇게 되겠네. 그 다음 x가 2일 확률은 n번 시행 중에 두 번 일어나고 안 일어나는 거는 n-2번. 자, nc2면은 2분의 n의 n-1. 자, 곱하기 p제곱 1-p의 n-2제곱. 요거 그대로 다시 쓸 거야. 자, 근데 요거 다시 여기 써놓고 해보자. 9 곱하기 x가 0일 때의 확률은 1-p의 n제곱인데 이거 n-2제곱하고 제곱 요렇게 두 개로 나눠서 써볼게. 그 다음 2분의 n의 n-1 p 제곱 1-p의 n-2제곱. 자, 양변에 2 곱해버리면은 얘가 이렇게 바뀌겠지? 자, 이거 왜 잘라놨냐면은 얘 그냥 약분시키려고 이렇게. 그치? 자, 그럼 1-p가 0은 아닐 테니까. 자, 그럼 이 상태에서 정리를 다시 보면은 18 곱하기 1-p의 제곱은 n의 n-1의 p제곱 이렇게 되지. 많이 보던 거 아니니? 얘 n의 n-1의 p제곱 8이라고 나와 있잖아. 이게 8이라는 얘기지. 그럼 18에다 뭘 곱해야지 8이 나와?
18분의
그치? 18분의 8이면 약분하면 어떻게 되니? 9분의 4. 그치? P는 어차피 양수, 1-P면 양수일 거 아니야, 확률이니까. 그러면 1-P는 제곱해서 3분의 2.
3분의 2.
P는 3분의 1 되겠다. 3분의 1을 집어넣으면은 n의 n-1에 3분의 1의 제곱이면은 9분의 1이지? 9를 양변에 곱해서 72. 이거 정리해놓고 다시 인수분해하고 그런 짓거리 하지 마.
8. 5. 8.
9 곱하기 8. 그럼 n은 9니까 평균은 뭐였어? np였지. 둘이 곱하면은 얼마? 3이 나오지?